조반은 어떻게 했어, 조반?
가서 아침.
응, 아침.
조반은 그냥 대충 먹었습니다.
아침에?
오면서, 예.
커피나 한잔 해요.
응, 커피는 한 잔.
예,
쌍화차로 타야겠네.
예?
커피보다 쌍화차로 타야 되겠어.
그래야
훌륭한데요?
그냥 단촐하게 살아요.
근데 오늘 뭐 먹지고?
오늘?
이왕이면 좀 재밌게 나와야 되는데.
당신이 재밌게 좀 해봐, 그러면. 나는 못한 게. 당신이.
아버님이 생각하시는 재밌게 하는 건 어떤 거예요?
재밌다는 거? 시골 산다고 다 나쁜 건 아니거든.
아유, 그럼요.
힘들거나 그런 거나 힘들 때도 있어요. 농사라는 게.
재미를 물었을 뿐인데 농사 얘기를 시작한 남편.
살고.
지금 재밌게 나가고 있습니다.
힘들지 뭐.
내가 못 살아.
힘이 좋으면은.
요, 재밌는 거.
재밌는 거?
응, <laughs> 재밌는 거.